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오늘 특별히 우리 주향기 선교회와 함께 연합하여 예배를 드리는 특별한 날입니다. 우리 영상으로 한번 인도네시아 현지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 이렇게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선교사님 안녕하세요. 우리 샬롬. 제가 어제 설교 본문 말씀을 우리 선교사님에게 드렸고 이렇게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전하고 선교사님이 통역을 하게 되면 좀 영상에 좀 문제가 있으면 또 예배에 지장이 있을 것 같아서 우리 선교사님이 제가 주신 그 원고를 가지고 이렇게 우리 소리는 들리지 않지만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주향기 선교회와 드리는 그 예배 가운데 속에서 함께 하나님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영상은 우리 선교지 이렇게 띄워주시고 볼륨은 낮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100편 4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감사를 배우는 그리스도인이 됩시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운행하시고 계시고 또 성경 66권을 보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기도 하시고 또 징계를 하시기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특별히 복을 주셨던 사람들이 있는데 그 복을 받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따라합시다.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아멘. 감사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 원하시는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다. 여러분이 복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의 복뿐만 아니라 범사에 잘 되는 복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 우리 주향기 선교회 친구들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 원하고, 또 우리 좋은나무교회 성도님들도 하나님 앞에 무엇보다도 감사하는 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으려면은 누구를 만나야 될까요? 하나님을 만나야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사할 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감사할 수 있는 어떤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고, 또 그 감사로 하나님이 감사함으로 그들의 백성들이 하나님 안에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여러 절기들도 하나님께서 그들 백성들에게 허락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유월절이라는 절기가 있습니다. 유월절이 무엇입니까? 노예된 상태에서 해방된 것들을 기념하여 드린 것이 유월절입니다. 칠칠절은 무엇이냐면 첫 열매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죠. 초막절은 무엇입니까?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 가는 동안 영육간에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음을 기억하고 토지의 소산을 수확할 수 있도록 축복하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고 정한 절기가 여러분 초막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백성들에게 어떤 짐을 져주게 하기 위해서 절기를 지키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보면은 감사를 가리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절기를 지키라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가 무엇입니까? 감사는 성경적인 개념으로 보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응답이 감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셨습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어요. 그래서 그 이름을 믿는 자들마다 구원을 주시는 특별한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받은 구원의 은혜가 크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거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표현을 해야 되는데 사람이라면 어떻게 합니까? 뭐 예의 바르게 인사를 하거나 뭐 선물을 주거나 이렇게 우리가 어떤 감사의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성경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표현을 하는 것에 대해서 뭐라 말씀하시냐면은 시편 95편 말씀 보니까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우리가 성전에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실까요? 기뻐하시지 않을까요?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감사의 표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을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예배를 보시고 또 여러분들의 예배의 태도를 보시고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예배당을 찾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중심을 보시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느헤미야 12장 46절 말씀 보니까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로 하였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 예배 때에도 찬송을 드리고 찬양을 드리고 경배를 하죠. 여러분이 찬양과 경배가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감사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그 지배하에서 벗어나 홍해를 건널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합니다. 그때 그들이 자원하여서 무엇을 했냐면 찬양과 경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죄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어떤 죄의 자리에서 또 시험에 들 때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그 죄와 시험과 위기 가운데 건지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바로 찬양과 영광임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들이 이 찬송과 영광과 경배를 드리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감사의 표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시편 54편 6절 말씀 보니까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앞에 희생제물을 드리는 것이 우리들의 감사의 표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전을 찾고 찬양과 경배와 노래와 시로 감사의 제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예배 가운데 나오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그 감사를 하나님께서는 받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받지 못할, 받으시지 않을 감사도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른에게 인사를 할 때에도 우리가 다 예의 바르게 이렇게 고개를 숙여 인사를 하죠. 그런데 그 마음의 중심 가운데 속에 정말 그 어떤 인사 가운데 예의 바른 인사 가운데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인사를 할 수 있지만은 나쁜 마음을 가지고도 우리가 인사할 수 있어요. 초등학교 때 이렇게 선생님한테 매를 맞고 선생님한테 인사를 해야 되는데 인사를 안 하면 더 혼나니까 인사하면서 마음속으로 저 새끼 욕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찬송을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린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을 보시냐면 중심을 보시는데, 중심이 드려지지 않는 찬송과 기도, 중심이 드려지지 않는 예배, 중심이 드려지지 않는 그 물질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성경의 역사를 보면 이사야 시대를 보면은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여러 제사를 드리고 또 하나님이 감사를 가리키기 위한 절기를 그들에게 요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찾아왔어요. 제사도 드립니다. 절기를 지킵니다. 그런데 그들 중심을 하나님이 아시고 그 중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라는 것들을 하나님이 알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말씀하시냐면은 내가 너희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였느냐. 너희들이 제사를 드리고 절기를 지키는 그 발걸음은 단지 마당만 밟는 것이지 나의 마음에 흡족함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가 되어서 복을 받아야 되는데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예배를 드리러 온 것이 축복이 아니라 우리가 입술로 찬양한다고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린다고 무조건 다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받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받으실 만한 우리의 어떤 표현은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 또 이 감사가 무엇입니까? 마음의 감사. 즉 마음의 예배를 드리고 또 마음의 찬양을 드리고 마음의 물질을 드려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29장 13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였으나. 우리 입술로는 공경한대요. 우리 입술로는 하나님 찬양하고 말씀이 여러분 들려지면 아멘하고 할렐루야 하지만 마음은 어떻다라는 거예요? 마음은 멀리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겉으로 예배드리는 어떤 그 겉모습으로 판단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무엇을 보시고 판단하신다는 것입니까? 우리의 중심을 판단하시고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은 입술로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의 계명을 받아서 배우기는 배웠어요. 배우기는 배웠는데 행하기는 행하는데 그 중심, 그 마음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복을 받으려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한, 가르쳐 주신 말씀, 그리고 절기, 예배, 찬양, 헌금, 물론 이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빠지지 말아야 될 그 본질은 무엇이냐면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향기 선교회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앞에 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마음을 드리는 예배를 드려야 되고, 찬양과 경배를 할 때 마음을 드린 찬양과 경배를 해야 되고, 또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릴 때 크고 작음이 문제가 아니라 작은 물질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마음을 담아서 물질을 드린다라면 하나님께서는 그 아름다운 예배와 찬양과 그 물질을 기쁘게 흠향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진정한 감사가 예배로 흘러나오고 찬양을 통해 흘러나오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드리는 모든 어떤 그 예배들에 대해서 기뻐 받으시며 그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생의 복과 범사에 잘되는 축복을 주시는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동일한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15장 8절 말씀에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즉 겉으로 보기에는 흠잡을 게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뭐라 말씀하시냐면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이 멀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고 찬양을 드린다고 헌금을 드린다고 해가지고 가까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 그러니까 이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근데 진정한 마음을 들여서 찬양하고 경배하고, 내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구별된 물질을 드린다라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단지 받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한 축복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감사를 드리는 조건에는 무엇이 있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을 때 진정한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 마음 가운데 교만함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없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직장생활 하면서도 이 직장생활 내가 열심히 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먹고 사는 거지, 내가 이렇게 건강한 것은 날마다 운동하기 때문에 내가 건강한 거지, 이것이 무엇이냐면 이것이 정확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교만함인 거예요. 그런데 마음 가운데 겸손함이 있는 사람들은 아, 내 직장에 내가 이렇게 수익을 내는 것도 하나님이고, 내가 이렇게 건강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또 우리 가정이 이렇게 화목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생각하는 수 있는 것은 겸손의 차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 겸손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교만함이 꺾여지고 겸손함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는 만큼 하나님 앞에 더 큰 감사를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감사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복을 주시는데 어떤 사람은 감사가 큰 거예요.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니까. 근데 어떤 사람은 감사는 있긴 한 감사가 작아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여러분 복을 주실까요? 큰 감사를 드리는 자에게 여러분 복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감사를 배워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감사를 배울 수 있을까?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시냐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겸손을 누구에게 배울 수 있을까요? 예수님에게 겸손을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울 때 우리가 은혜를 받게 되죠. 야, 우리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 죽으셨구나. 정말 내가 이 말씀을 보는데 이 말씀 가운데 조명되어진 어떤 내 삶의 모습들을 보니까 내가 정말 큰 죄구나. 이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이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구나. 그럴 때 여러분, 우리 가운데 무엇이 임합니까? 은혜가 부어지죠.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집니다. 그 예수님의 겸손을 배우게 되면서 우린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좋은나무교회 성도님과 우리 주향기, 우리 선교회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예수님을 배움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예수님의 겸손을 배운 만큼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5장 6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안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 전체를 보면은 겸손하라는 말이 정말 많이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겸손을 배울 수 있는 길은 우리가 학습되어서 겸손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이 하신 그 진리의 말씀이 성령의 빛으로 조명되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감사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겸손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겸손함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50편 23절 말씀 보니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제사를 드리라 말합니까? 예수님의 겸손을 배워서 감사함으로 제사를 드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구원에 감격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예배 드릴까요? 정말 감사함으로 예배 드리겠죠. 그런데 그 구원의 감격이 희미하신 분들은 예배를 드릴 때 무슨 감격이 있겠어요? 어떤 감사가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 안에서 그 십자가의 복음의 은혜를 누리지 아니하면 우리 안에 진정한 감사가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우리 주향기 선교회 친구들이 지금 영상을 보면은 합숙 생활하고 있어요. 공동체 생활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공동체 생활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좋아 보이죠? 친구들 저렇게 많고 재밌겠네. 아니에요. 밥 먹는 시간도 똑같고 잠자는 시간도 똑같고 또 내 의지와 상관없이 아마 선교사님이 날마다 예배 드리게 하고 말씀 보게 하고 또 주중에는 학교 가고. 군대가 왜 힘듭니까, 여러분들? 사실 저는 군대 생활이 좀 좋긴 좋았어요. 왜냐하면 <laughs> 먹여주고 재워주고 부모님 잔소리 안 듣고. 그런데 제일 힘든 게 뭐냐면 공동체 생활이 너무 힘든 거예요. 아마 주향기 선교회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속에서도 저렇게 예배를 잘 드리는 모습이지만 힘든 친구들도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이 공동체를 보면은 힘들고 어렵지만 그 자리 가운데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나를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 우리 공동체 자리에서 또 하나님 앞에 감사가 넘치게 될 것이고, 그 감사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그 축복이 우리 귀한 주향기 선교회 가운데 놀랍게 부어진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께서 먹여주시고 입혀주셨어요. 또 그들의 길을 인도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광야길이 여러분 쉬운 길입니까? 아니죠. 그들은 사막을 걸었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어요. 우리가 만나 메추라기 그러면 아, 얼마나 맛있길래 참 행복했겠네 하지만 수십 년간을 여러분 만나와 메추라기만 먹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는 못 살 것 같습니다. 소고기 돼지고기도 아니고 그냥 메추라기만 맨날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이들 치킨 좋아하죠. 여러분 치킨 여러분 매일매일 일주일 동안 여러분 먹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자녀들이 그 매일매일 좋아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뭐 치킨 요리할 때도 뭐 저 안동찜닭 뭐 닭백숙 이렇게 하면은 좋지. 근데 튀김으로 계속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 질려서 못 먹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 것은 어쩌면 곤욕스러운 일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그들의 백성들에게 요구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감사를 배우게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실제로 약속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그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입니까? 다른 사람들이 아니에요. 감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향기 친구들도 환경이 좋지 않아도 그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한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복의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향기 친구들 하나님 앞에 우리 예수님의 겸손함을 배워서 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친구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좋은나무교회 성도님들도 같은 말씀 듣고 있죠. 우리 좋은나무교회 성도님들도 날마다 예수님의 겸손을 배우십시오. 아멘. 성령 안에서 예수님을 찾고 구하여서 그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시고 주님의 방문을 경험하셔서 그 날마다 주님을 봄으로 말미암아 내 연약함들이 보여지고 내 부족함들이 보여지고 또 내 죄악들이 깨달아져 알아지고 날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깨달아져 하나님 앞에 날마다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이 드려지는 예배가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으로 드려진 찬양과 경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찬양과 경배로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그냥 오지 말고 마음을 들인 물질, 재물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예배하라라고 말씀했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데 왜 물질을 요구하실까요? 왜 헌물을 요구하실까요? 우리의 감사의 마음을 가르치기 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고 물질을 드릴 때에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주향기 친구들도 사실 용돈이 많이 부족할 거예요. 뭐 학용품 쓰고 또 이렇게 뭐 필요한 거 사면은 아마 부족하겠죠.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드냐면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인색한 마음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주의 종으로 또 여러 가지 체험들을 경험함으로 또 말씀을 근거로 말하면 우리 주향기 친구들 인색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크고 많은 물질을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보면 작은 과부의 두렙돈이라 할지라도 마음을 들인 물질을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우리 친구들의 그 물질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십일조로, 감사헌금으로, 주일헌금으로 작지만 마음으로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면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주향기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드린 물질보다 그 값어치가 상상할 수 없을 만한 그 하나님의 범사에 잘되는 복과 그 구원의 복과 또한 더 큰 하나님 그 물질로 하나님 나라 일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물질의 복도 반드시 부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좋은나무교회 우리 성도님과 우리 주향기 선교회 모든 친구들이 날마다 예수님을 통해서 겸손을 배우고 그 주님의 겸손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가장 큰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자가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생명과 범사에 잘되는 복이 우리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히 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주향기 친구들도 같이 통성으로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시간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첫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것이 너무나 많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공동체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불평하고 원망했던 죄를 이 시간 회개합니다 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내가 예수님을 더욱더 본받아 예수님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겸손함을 배워서 어떤 자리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귀한 마음을 주셔서 우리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 우리 주님 앞에 드려지는 찬양, 경배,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물질들이 감사함과 기쁨으로 하나님 마음 받으실 만한 예배의 모습, 찬양과 경배의 모습, 기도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우리 주님 이름 한번 크게 부르짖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과 특별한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향기 선교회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찬양과 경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물질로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심을 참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한 성령님께서 우리 좋은나무교회와 저 인도네시아 땅, 저 반둥에 하나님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는 그 주향기 선교회 그 예배의 자리와 그 예배를 드리고 있는 선교사님과 사랑하는 친구들 마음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그 가운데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 주셔서 주님 다시 한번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말미암아 마음이 뜨거워지고 우리의 심령이 충만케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알고 더욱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을 뜨겁게 해주세요. 그 십자가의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게 해주셔서 예수님의 고난이 나를 위한 고난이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나를 위한 죽음이며 예수님의 그 부활의 영광이 나의 부활의 영광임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어떤 자리 어떤 상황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큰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받을 수 있는 우리 주향기 선교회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